안녕하세요. 건강한 몸은 좋은 체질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체질이란 날 때부터 지니고 있는 몸의 생리적인 성질이나 건강상의 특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체질에 관련된 책의 내용을 소개합니다. 바로 의사가 가족에게만 권하는 것이라는 책의 체질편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가족이 환자라면 이라는 전제하에 현직 의사가 각종 질병에 관한 생생한 속내를 고백합니다. 그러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증. 냉증은 보통 사람들이 추위를 느끼지 않는 온도인데도 손발, 하반신 등 몸의 일부나 전신이 차가워져 괴로운 증상으로 정의됩니다. 여성은 남성에 비해서 열을 만들어내는 근육이 적고 빈혈이나 저혈압인 사람이 많습니다. 게다가 생리 등의 영향으로 복부의 혈류가 나빠질 수 있어서 여성에게 냉증이 많은 것입니다. 하지만 냉증은 현상일 뿐 만성 두통이나 허리 통증과 마찬가지로 의학적인 병은 아닙니다. 다만 두통이나 허리 통증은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받으면 통증을 완화할 수 있지만 냉증은 치료하기가 어렵습니다. 포유류 등의 항온동물은 신체 중심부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지 않으면 활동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산소가 생명활동을 유지시켜주는데 이 산소가 활발히 활동하는 삼십칠 도를 유지하기 위해 환경 변화에 따라 체온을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더울 때는 손발 끝부분과 피부 표면의 근처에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량을 늘리거나 땀을 흘리게 해서 외부로 열을 발산합니다. 반대로 추울 때는 손발 끝의 혈관을 수축시켜서 열의 확산을 막고 체간, 몸통의 주요 장기에 혈액을 모아 체온을 유지합니다. 그로 인해 혈액의 흐름이 나빠진 하반신, 손끝, 발끝의 온도가 내려가게 됩니다. 한편 찬 공기가 몸을 둘러싸면 부들부들 떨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근육을 수축시켜 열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반응입니다. 이처럼 냉증은 체간의 체온 유지에 관련된 증상이므로 옷을 껴입는 등의 방법으로 가능한 체온을 유지하도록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제 가족이 냉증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다이어트는 그만, 되도록이면 운동하기, 영양의 균형이 좋은 식사하기 등을 조언할 것입니다. 냉증은 특히 마른 여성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이런 유형의 여성은 적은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열 방출을 최저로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등으로 에너지 소비가 적어지면 열 생성도 적어져 그 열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체질, 즉 저체온이나 냉증이 되기 쉽습니다. 고혈압, 사일런트 킬러, 침묵의 살인자라는 말을 알고 계십니까? 자각 증상이 없는 채 방치되고 모르는 사이에 진행되어 어느 날 갑자기 목숨이 위태로운 상태에 이르렀을 때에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게 되는 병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대표적인 병으로 고혈압이 있습니다. 거의 증상 없이 진행되다가 결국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병으로 이어지고 맙니다. 그러면 혈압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보통 혈압이 높다, 저혈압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다는 식으로 혈압이라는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혈압은 심장에서 내보내는 혈액이 혈관벽을 누르는 압력으로 심장이 수축하면서 혈액을 내보낼 때의 혈압을 수축기 혈압, 최고 혈압, 심장이 확장하면서 정맥으로부터 혈액, 정맥혈이 심장으로 들어갈 때 혈압을 이완기 혈압, 최저혈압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디지털 혈압계가 보급되어 있지만 예전에는 혈압 측정에 수은 혈압계가 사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최고 혈압이 백사십, 최저 혈압이 구십인 경우 심장이 혈액을 밀어 올릴 때의 힘이 수은주의 눈금을 십사 센티미터, 백사십 밀리미터 밀어 올리고 정맥혈이 심장으로 들어갈 때 구 센티미터, 구십 밀리미터 밀어 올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압은 밀리미터 에이치지, 수은주 밀리미터라는 단위가 사용됩니다. 그러면 정상 혈압이란 어느 정도의 범위를 말하는 것일까요? 일본 고혈압 학회의 기준은 수축기 혈압 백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미만, 확장기 혈압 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미만입니다. 고혈압에는 본태성 고혈압과 이 차성 고혈압이 있습니다. 이 차성 고혈압은 당뇨병이나 신장병 등의 원인이 되어 발생하는 데 비해 본태성 고혈압의 원인은 생활습관, 흡연, 운동 부족 등 염분 과잉 섭취, 유전적 원인 등이 언급되지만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강압제를 한번 먹으면 평생 동안 계속 먹어야 한다.
몸에 좋지 않으니 먹고 싶지 않다거나 고혈압 정도는 내버려둬도 된다며 위험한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고혈압은 방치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고혈압이 원인이 되어 생기는 위독한 병과 관련해 가족력이 있는 경우 있는 사람은 반드시 강압제를 사용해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혈압을 낮춰야 합니다. 혈압이 갑자기 올라 수축기 혈압 이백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인데도 불구하고 강압제를 처방하지 않고 염분 섭취를 줄이고 운동만 하면 된다고 하는 의사는 믿어서는 안 됩니다. 저라면 바로 병원을 바꿉니다. 식사로 섭취한 염분은 체내로 들어가면 혈액에 흡수됩니다. 그리고 혈액 중에 염분 농도가 올라가면 인간의 신체는 원래의 상태를 되돌리기 위해 혈액 중에 수분을 증가시킵니다. 짜고 매운 음식을 먹으면 갈증이 생기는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이때 수분이 증가한 만큼 혈액량도 늘어나므로 혈액을 내보내는 심장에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혈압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한편 혈관은 혈액량이 증가했기 때문에 호수에 다량의 물을 흘려보내는 것처럼 팽팽하게 부풀어 오릅니다. 그리고 혈압을 견디기 위해 혈관이 딱딱해지는데 이것이 동맥경화입니다. 탄력을 잃은 혈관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쉽게 손상되는 형태가 되고 대동맥 질환뿐만 아니라 심장이나 뇌와 연관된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식사에서 섭취하는 염분은 적을수록 좋습니다. 저는 현재 강압제 복용과 동시에 금염, 염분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끊는 것을 실천 중입니다. 비만, metabolic syndrome, 내장 지방형 비만 증후군에 대한 인식이 높아짐에 따라 비만은 제약의 근원이라는 인식이 일본에 퍼져 있습니다. 분명 비만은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대장암, 유방암 등의 위험한 질병 발생률을 높이므로 가족이 점점 살이 쪄간다면 저는 즉시 살을 빼라고 충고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정말 비만인가, 어느 정도를 비만인가를 비엠아이, Body Mass Index, 체격지수, 비엠아이는 체중 나누기 신장 곱하기 신장으로 계산하여 수치가 이십육에서 이십칠 정도라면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후생노동성은 약간 뚱뚱한 경우가 오래 산다고 얘기하고 있고 암 발생률도 표준 체중에서 비엠아이 이십육, 이십칠 근처는 그다지 변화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비엠아이 삼십은 암 발생률이 남녀 모두 급격히 올라가기 때문에 그보다는 훨씬 날씬한 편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마른 경우도 암 발생률을 높이므로 지나친 다이어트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살찐 것도 아닌데 다이어트를 하는 여성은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비만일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익히 알려진 방법이지만 식사 조절과 운동을 권합니다. 칼로리를 줄이려면 운동보다는 식사를 줄이는 편이 낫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운동을 하지 않으면 기초 대사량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이런 방법으로는 아무리 식사로 칼로리를 제한하더라도 다이어트 효과는 별로 없을 뿐 아니라 설령 살이 빠지더라도 요요 현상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야채만 먹기, 과일만 먹기, 낫토만 먹기 등의 영양결핍 다이어트입니다. 이런 다이어트는 단기적으로는 살이 빠질지 모르지만 몸을 망가뜨리고 예전의 식사로 돌아가면 반드시 요요 현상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또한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당질 제한 다이어트도 그다지 추천하지 않습니다. 밥량을 줄이는 정도라면 괜찮겠지만 당분을 전혀 섭취하지 않는 극단적인 방법은 위험합니다. 인간에게 있어 당질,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삼 대 영양소이며 건강 유지를 위해 필수 불가결한 것으로 당질 제한을 장기간 지속할 경우 간과 위가 손상될 위험이 높을 뿐만 아니라 심근경색으로 사망할 확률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희 가족이나 지인들에게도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권하지 않습니다. 식사를 하루 세 끼 모두 먹을 필요는 없지만 삼 대 영양소의 균형을 계속 섭취하고 전체적인 식사량을 조금씩 줄여가면서 운동을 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건강을 위한 체질 관리는 다양한 측면을 고려하여 이루어집니다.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기 위한 몇 가지 중요한 체질 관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휴식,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건강검진, 중독품 피하기 등입니다. 이러한 체질관리 방법을 통해 건강한 삶을 살고 질병의 발생을 예방하고 건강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